음악이?
궁금해? 예! 뭘 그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어?
과일꼬치 만드는 중이야.
여러 가지 과일로 만들었어. 맛있겠지? 그런데 꼬치에 규칙이 있는 게 음악의 형식과 비슷하네.
음악의 형식?
아하, 나도 음악 시간에 음악의 형식에 대해 배웠어. 음악의 형식을 알아보기 전에 곡을 구성하는 요소를 먼저 살펴볼까?
좋아.
동기는 보통 두 마디로 구성되고 음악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요소야. 작은 악절은 보통 네 마디로 구성되고 동기를 발전시켜서 만들지. 큰 악절은 보통 여덟 마디로 구성되는데 두 개 이상의 작은 악절로 구성돼. 그럼 이 노래는 어떤 형식인지 함께 알아볼까? 이 곡은 작은 악절 A와 작은 악절 B로 이루어진 에이비 형식의 노래야. 소문자 에이비 형식은 한도막 형식이라고도 해.
서로 다른 가락의 작은 악절 두 개가 모이면 소문자 에이비 형식이 되는구나.
이 노래는 어떤 형식일까? 이 곡은 작은 악절 A와 작은 악절 B, 또다시 작은 악절 A로 이루어진 에이비에이 형식의 노래야. 소문자 에이비에이 형식은 작은 세도막 형식이라고도 해.
작은 악절 세 개가 같고 다르고 같은 가락으로 구성되면 소문자 에이비에이 형식이구나.
이번에는 악보가 좀 길어졌지? 이 노래는 어떤 형식일까? 이 곡은 큰 악절 A와 큰 악절 B로 이루어진 에이비 형식의 노래야. 대문자 에이비 형식은 두도막 형식이라고도 하지.
서로 다른 가락의 큰 악절 두 개가 모이면 대문자 에이비 형식이 되는구나.
자, 이번에는 제가 작곡한 노래를 한번 들어보세요. A, B, C, D, E 형식의 노래랍니다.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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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
못 말려.
못 말려.
<laughs>